자, 자, 오 쪽에 오 번 봐. 이거 어려운 문제야. 자, 하는 방법 알아도. 자, 요각을 구하세요. 그랬네. 자, 그럼 어떻게 한다? 요걸 A라고 하면 요거 A. 동그라미 하면 이상하잖아. 그죠? 요걸 B라고 하면 요것도 B야. 그죠? 끝. 그 다음에 뭐라고? 쭉 당겨. 이거하고 이 각을 합하면 몇 도일까? 얘가 몇 도인지 얘가 몇 도인지 모르지만 둘이 합한 각이 백팔십 도에서 육십팔을 뺀 백십이라는 건 알잖아. 됐어? 일 번 끝. 자, 다음에 뭘로 넘어가냐? 보세요. 자, 이에이에다가, 그죠? 보여? 요 이에이 더하기 이비에다가 요게 백십이 도를 합하면, 백십이 도를 합하면 뭐가 나오냐? 다시 요 전체와 요 전체를 합하니까 뭐야? 오케이, 삼백육십 도 나오네? 돼. 그럼 두 배 A 더하기 B죠? A도 두 배, B도 두 배니까 는 삼백육십에서 백십이 빼니까 뭐야? 백십이 빼니까 팔에다가 오니까 사에다가 이백사십팔 도네. 오케이? 그럼 A 더하기 B는 몇 도라고요? 백이십사 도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남았네. 자, 이 각은 뭐가 돼? 백팔십 도에서 백팔십 도 뭘 빼는 거야? A 더하기 B를 빼는 거니까 백이십사 도 빼는 거 아닐까? 그럼 답이 몇이야? 오십육 도 이렇게 되겠네. 돼?